제이! 그딴 거 다 잊어버려!
오늘은 내년에 나올 이천이십오 년 드래곤 라이징 시즌 쓰리 최신 소식을 정리했습니다. 첫 번째는 신제품의 유출인데 제품 리스트는 다음과 같고, 주목해야 하는 건 이번 신제품에 금지된 다섯이 포함되었다는데, 녹트는 과거의 매거진에서 공개된 이 디자인으로 나올 것 같고 시즌투에 이어 금지된 다섯이 주요한 빌런으로 나온다는 걸 예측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픽셀도 신제품에 포함되어 돌아올 예정이며, 자는 두 번째 타이탄 메카를 얻었기에 시즌투에선 일 강부터 탈락해 활약이 미묘했으나 이번 시즌에서의 높은 비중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래고니언이란 새로운 악의 세력이 등장한다는데 이름에서 추정할 수 있듯이 드래곤 수인, 드래곤 부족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. 프로이키 같은 개구리, 그랩버그를 비롯한 달팽이, 라스처럼 호랑이 수인이 등장하며 키마를 연상시키는 종족이 많아졌는데 병합 이후 다양한 영역의 바다가 섞였다는 언급을 보면
닌자고의 푸른 바닷물이 다른 세계에서 온 붉은 물과 섞여서 생긴 현상일 거야.
키의 샘물도 섞이며 드래곤들이 섭취했고 그래서 수인이 될 수 있던 건 아닐까요? 물론 달팽이나 라스의 종족은 과거부터 존재했으나 프로이키는 과거의 평범한 개구리란 대사가 나왔고
내가 아주 초라하기 짝이 없던 개구리였을 때부터.
동물이 인간이 된 경우는 태생부터 수인이거나 키의 샘물이 유일하기에 키마와의 연결고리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래곤 라이징 시즌쓰리에선 키와 원소의 연관성에 대해서 탐구할 것이라는데 우리는 모두가 잊고 있던 황금키에 대해 기억해야 합니다. 창조의 힘을 다루는 황금키.
황금키 덕분에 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었다.
닌자들의 원소의 힘은 창조의 힘이 근본적인 능력이기에
그동안 배우고 실력을 키워왔던 원소의 힘은 원래 드래곤의 것이다.
드디어 이에 대한 미스테리를 해결할 것 같고 불의 키도 불의 원소와 유사해 꽤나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론 키마도 원소도 근원의 드래곤과 연관성이 있어
불사조는 태양이 낳은 새라.
드래곤 태양?
근원의 드래곤이 다시금 중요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번 시즌엔 최초로 제이의 피규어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시즌이며 그 이유는 시즌 이의 도복을 그대로 입을 것이기 때문이라네요. 참고로 내년 신제품은 올해처럼 일월, 삼월, 유월 순으로 세 차례 발매 예정이라 합니다. 두 번째는 드래곤 라이징 시즌투 파트 이의 공식 방영일자입니다. 시월 삼일 넷플릭스를 통해 국내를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공개되고 역시나 더빙판이 포함되며 더빙판을 미리 맛볼 수 있는 예고편도 있으니 참고하면 좋겠네요.
난 너희의 도움이 필요해서 온 거다.
마지막으로 매거진에서 관리부의 관리자의 실루엣이 공개되었는데
자신들의 우두머리를 관리자라고 불러. 관리자를 실제로 본 사람은 없어.
모자 때문에 해외에선 픽셀이다. 아니다, 토미 안드레아센이다. 다 틀렸다, 무잔이다. 어? 어쨌든 제이의 흑화의 원인을 제공했던 주요 집단인 만큼 후에 중요하게 회수될 떡밥으로 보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드래곤 라이징 시즌쓰리 및 최신 소식을 정리했는데 이제
꺼져.